반갑습니다. 자이부동산 경매입니다. 오늘은 광주광역시 하남 일반 산업단지 내 신축급 공장 경매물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현재 감정가 130억에서 1회 유찰되어 91억으로 무려 40억 가까이 떨어진 물건입니다. 제가 주변에 매매로 거래된 공장들을 살펴봤는데요. 20년 이후에도 꾸준하게 거래가 되고 있었습니다. 토지 면적 2999평, 건물 연면적 1869평으로 시세보다 충분히 저렴하게 매입할 수 있는 물건으로 단순히 원가법으로 계산해 보더라도 120억 정도의 가치는 충분히 있어 보였습니다. 실제 사용하실 분들에게 추천드리고요. 실사용하실 분들은 시세보다 저렴하게 취득이 가능하기 때문에 관심 가져보시라고 소개를 해드립니다. 오늘 그 주변 실거래가 비교를 통해서 물건의 가치 분석과 함께 입찰 시기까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살펴봐 주시고요. 그럼 물건의 정보, 현황, 입지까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물건의 기본 정보를 살펴보겠습니다. 2023 타경 3504번이고요. 소재지는 광산구 오선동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물건 정보는 공장이고요. 토지 면적이 약 3000평, 그리고 건물 면적은 1867평이고요. 감정가는 130억 8600만원에 감정이 되었고요. 현재 1회 유찰되어 70% 91억 6천만원에 24년 8월 19일날 기일이 잡혀 있습니다. 현재 보시는 것 같이 감정가가 130억으로 금액이 상당히 큽니다. 그래서 1회 유찰만으로 약 40억 정도의 금액이 빠져 있는데요. 우리 물건의 가치를 한번 비교해 보고요. 우리 물건 바로 옆에 낙찰 사례가 있습니다. 그것까지 같이 한번 살펴봐 드리겠습니다. 이 물건이 지난 7월 달에 낙찰된 우리 공장 바로 옆에 있는 공장입니다. 이 물건 한번 보시면 이 물건 보시면 광산구 오선동 547-4번지로 우리 공장 바로 옆에 있는 물건입니다. 감정가가 76억 4,500만원에서 7월 2일 날 입찰이 있었는데요. 53억 5,200만원의 최저가에서 65억 1천만원으로 85% 금액에 낙찰이 된 사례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검토하는 물건의 위치는 여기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토지 면적이 2,500평, 연면적이 1,867평, 2020년식 신축급 공장 물건이고요. 감정가가 130억, 평당가로 환산하면 436만원, 그리고 최저가는 91억으로 평당으로 환산하면 305만원의 평당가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먼저 우리 물건 주변으로 20년 이후에 거래된 사례들을 살펴봤는데요. 여기 보시면 22년 5월에 평당 255만원, 23년 6월에 평당 313만원, 그리고 21년 5월에 320만원, 23년 12월에 평당 300만원에 거래가 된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공장이 있는 위치나 그리고 토지 면적 그리고 건물 연면적에 따라 평당가는 조금씩 다른 것 같고요. 하나하나 비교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먼저 우리 물건과 같은 라인에 위치한 이 물건 살펴보겠습니다. 이 물건 토지가 2000평이고요. 연면적이 1748평, 1995년식 2층 건물이고요. 1995년에 사용 승인된 건물로 우리 물건과 약 20년 이상 오래된 공장 물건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건물을 한번 보시면 건물을 보시면 토지 면적 대비 건물의 면적이 상당히 많이 차지하는 공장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 물건은 1995년식이지만 보시는 것 같이 공장 외부는 리모델링을 한번은 한 상태로 연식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공장 상태가 아주 좋아 보인다고 생각이 됩니다. 다음 바로 아래 물건 살펴보겠습니다. 이 물건이고요. 이 물건은 토지가 4000평, 연면적 2315평에 1992년 사용 승인된 이 물건 역시 20년 이상 차이가 나는 물건입니다. 이 물건이 매매가 125억에 거래가 됐었고요. 평당가로는 312만원에 거래가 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물건은 건물을 한번 보시면 보시는 것 같이 규모가 상당히 있는 공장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사용 승인은 1992년식이지만 보시는 것 같이 건물의 상태는 아주 양호해 보입니다. 이 물건도 역시 한 번은 리모델링이 된 걸로 판단이 됩니다. 다음 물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물건이고요. 이 물건은 토지가 4,790평, 연면적 3,479평의 2018년식 2층 건물입니다. 우리 물건과 약 2년 정도 건축이 차이가 나는 건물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이 물건이 매매가 157억, 평당가로는 327만원에 거래가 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물건 건물을 한번 보시면 이렇게 생겼고요. 규모가 상당히 있는 공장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건물의 외관 상태도 아주 컨디션이 좋아 보이고요. 마당도 상당히 넓어서 상하차 작업이나 야외 작업, 차량 회차 그리고 주차도 상당히 좋은 조건으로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이 물건과 우리 물건 비교를 했을 때 토지 면적이나 연면적이 우리 물건과는 약 2배 정도 크다고 볼 수가 있고요. 건축연도는 18년 그리고 우리 물건이 20년으로 큰 차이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물건과 비교를 하는 게 맞을 것 같고요. 이 물건이 22년 5월에 327만원 거래가 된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우리 물건 현재 감정가가 약 436만원으로 이 물건과 비교를 했을 때 우리 물건의 감정은 조금 높게 되지 않았나 생각이 되고요. 이 물건 현 최저가 기준으로 보더라도 평당가가 약 305만원으로 22년 5월에 거래된 이 물건 327만원보다는 조금 더 저렴한 금액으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내부의 기계기구 목록이 어느 정도 감정이 되느냐에 따라 차이는 있겠지만, 우리 물건은 제가 봤을 때는 한 번 더 유찰이 되고 난 후에 관심을 가져봐도 되지 않을까 하는 개인적인 생각이 됩니다. 다음으로 매각물건 현황 살펴보겠습니다. 토지는 현재 2999평, 약 3000평이고요. 일반 공업지역 내 위치하고 있습니다. 현재 토지 감정가가 74억 8억 6천만 원으로 감정이 되어 있고요. 건물은 다동, 라동, 마동 3개의 동으로 나와 있습니다. 건물의 면적은 1867평이고요. 감정가가 약 44억 5,600만 원에 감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기계기구 보시면 기계기구 감정가가 11억 4,300만 원에 감정이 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서 기계기구 감정평가 명세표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보시면 20톤 호이스트가 들어가 있고요. 호이스트 20톤짜리가 2대, 그리고 3톤짜리 2.8톤, 10톤짜리 1대, 총 5대가 호이스트가 들어가 있고요. 수전 설비가 되어 있고요. 사출 성형기가 총 10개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기계기구 감정가가 12억 3,300만 원에 감정이 되어 있다는 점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토지 감정가가 74억 8,600만 원, 평당으로 환산하면 약 평당 250만 원 정도 금액으로 볼 수가 있고요. 건축물이 현재 1867평입니다. 요즘에 일반 철골 구조로 공장을 짓는다고 하면 평당으로 300만 원 이상 금액이 들어가는데요. 보수적으로 평당 250만 원씩만 잡아도 약 46억 6천만 원의 금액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건물 감정가는 적정하게 감정이 된 것 같고요. 건물 감정가가 44억, 그리고 토지 감정가가 74억으로 기계기구 11억 4,300만 원을 빼더라도 토지 건물 합쳐서 118억의 금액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현 최저가가 91억으로 기계기구를 뺀 토지와 건물의 감정가보다 훨씬 더 저렴하기는 합니다. 그리고 물건 송달 내역 살펴보시면 채권자가 변경이 되었습니다. 여기 보시면 23년 6월 29일 날 채권자가 땡땡땡 뭐뭐로 채권자 변경 신고 제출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이것은 채권이 유동회사로 넘어간 걸로 생각이 되고요. 오늘 물건은 NPL로도 충분히 접근이 가능한 물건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으로 임차인 현황 살펴보겠습니다. 말소 기준 권리가 22년 3월 31일이고요. 아래에 보시면 총 4명의 임차인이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보시는 것 같이 둘, 셋, 네 번째 임차인은 대항력이 없는 임차인이고요. 첫 번째 임차인이 2018년 4월 5일 날 전입이 되어 있고 별다른 확정이나 배당 신청이 되지 않은 임차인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조금 더 주의 깊게 한번 살펴봐야 될 것 같고요.
등기부 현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2020년 12월 7일 날 소유권 보존이 되었고요. 2020년 3월 30일 날 118억 5,600만 원의 근저당이 말소 기준 권리가 되겠고요. 말소 기준 권리 이하 특별한 사항은 없이 다 소멸이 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다음으로 전체적인 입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물건지 위치는 여기에 위치하고 있고요. 광주 하남 일반 산업단지 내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물건지에서 오른쪽으로 보시면 호남고속도로가 지나고 있습니다. 호남고속도로 광산 IC에서 물건지까지는 약 2.5km 거리에 위치하고 있어서 도로나 교통 여건이 상당히 좋아 보입니다. 그리고 물건지 주변으로 보시면 첨단지구와 수완지구가 가까이 위치하고 있어서 직원 수급이나 출퇴근 여건도 상당히 좋은 입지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조금 더 확대를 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물건 하남 산단 8번로에 위치하고 있고요. 4차선 대로변에 바로 붙어있는 공장입니다. 토지 모양은 직사각형 모양으로 되어 있고요. 토지 면적이 2500평, 연면적이 1867평으로 규모가 상당히 있는 물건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사용 승인도 2020년 사용 승인으로 신축급 공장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주변에 보시는 것 같이 크고 작은 공장들이 들어와서 현재도 성업 중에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본 공장의 건물은 총 4동이 있고요. 한 동, 두 동, 세 동, 네 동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건물 면적은 1867평이고요. 도로 쪽에 보이는 이 건물은 현재 현장을 방문했을 때 철거가 된 상태였었고요. 첫 번째 건물 벽면이 화재로 소실이 된 것 같았습니다. 사진 한번 보여드리면 사진을 보시면 여기 보시는 것 같이 도로 쪽에 있었던 아까 그 건물은 현재 철거가 된 상태였었고요. 첫 번째 건물 이쪽에 보시면 현재 한쪽 벽면이 소실이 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추후 낙찰이 된다면 이 부분은 수리가 필요해 보인다고 생각이 되고요. 감안하고 입찰에 들어가셔야 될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네이버 부동산에 올라온 하남 일반 산업단지 내 공장 매매 물건 살펴보겠습니다. 이 물건 한번 보시면 토지 면적이 2507평, 그리고 연면적이 1690평, 사용 승인이 2014년식으로 우리 물건과 비교군이 될 수가 있겠습니다. 이 물건이 현재 매매가 93억에 올라와 있고요. 평당가로는 371만원에 등록이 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 물건과 비교를 했을 때 토지 면적은 우리 물건이 약 490평 정도 크고요. 건물은 170평 정도 큰 건물입니다. 그리고 사용 승인을 봤을 때도 2014년식으로 우리 물건이 2020년으로 약 6년 정도 우리 물건의 건물의 상태가 좋다고 볼 수가 있겠고요. 우리 물건 현 최저가가 91억으로 저렴하기는 하지만 이 물건과 비교를 했을 때 크게 가격적인 메리트는 없어 보인다고 생각이 됩니다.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광산구 오손동에 위치한 규모가 상당한 공장 물건, 광주광역시 하남 일반산단 내 위치하고 있는 공장으로 인근 공장에 비해서 2020년식으로 공장의 상태가 아주 좋아 보입니다. 그리고 광산 IC와의 접근성이나 도심과 붙어있어 도심과의 접근성도 상당히 좋아 물류비 절감에도 효과가 상당히 있어 보이는 입지라 생각되고요. 직원들 출퇴근이나 인력 수급에 있어도 상당히 좋은 입지라고 생각되는 물건입니다. 그리고 물건지 인근으로 20년 이후에 실거래된 실거래가만 보더라도 꾸준하게 거래가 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우리 물건 바로 옆 물건이 지난 7월 달에 낙찰이 됐는데요. 85%에 낙찰이 된 것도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감정가에 비해서도 약 40억 가까이 떨어져 있긴 하지만 그래도 현 최저가 기준으로 봤을 때에도 90억이 넘는 물건입니다. 인근의 매매로 올라온 공장 물건을 봤을 때 우리 물건과 비교적 토지 면적이나 건물 면적, 연식이 비슷한 건물이 현재 93억에도 물건이 등록되어 있는 것을 감안했을 때 제가 판단했을 때는 이번 회차도 저렴하긴 하지만 한 번 더 유찰이 된 후에 관심을 가져봐도 좋지는 않을까 하는 생각이 되고요. 오늘 물건 금액적으로 상당히 큰 금액이기 때문에 투자로는 들어가기가 쉽지 않아 보이고요. 실제로 사용하실 분들이 관심을 가져보면 좋은 물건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오늘 물건에 관심 있는 분들은 꼭 현장 방문도 한번 해보시고요. 미리 대출 여부도 한번 상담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 물건은 NPL로도 접근이 가능하기 때문에 실제 운영하고자 하시는 분들은 저희에게 연락 주시면 NPL 상담부터 대리 입찰 그리고 낙찰 후 명도까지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물건 설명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